믿음 안에서 이루어지는 건강한 회복, 한의사 김용석 원장님과 함께하는 한방 상담 시간입니다.
네, 원장님 어서 오세요. 네, 우리 청취자 여러분들께 연말 인사 한번 나눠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laughs> 올 한 해 동안 정말 미주복음방송 청취자 여러분 수고 많으셨습니다. 몸과 마음이 지치기 쉬운 연말, 오늘은 여러분이 가장 많이 겪는 통증과 그 치료 사례, 그리고 건강 세미나에서 나눴던 은혜로운 얘기들을 함께 나누려 합니다. 또 제가 만든 4개의 찬양도 함께 소개하면서 여러분의 삶 속에 위로와 회복의 시간이 되기를 기도합니다.
네.
중요한 거가 이제 몸과 마음을 같이 치료가 돼야 되는데, 몸도 아프고 마음의 병도 있고 그러면은 몸이 망가지게 돼 있거든요.
네. 네.
그래서 몸이 아플 때는 어떻게 치료를 해야 되고 관리를 해야 되고, 또 마음의 병이 들었을 때는 내가 어떻게 또 관리해야 되고 어떻게 내가 해야 되는지를 알려드리면서 이제 먹는 방법, 치료 방법, 힐링하는 방법, 이제 그런 것들을 나눠가면서 내 스스로 이겨낼 수 있도록 몸이 아프면은 내가 아픈 거지 누가 아픈 게 아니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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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네, 대신 아파줄 수도 없고.
그러면 내 몸이, 그러면 내가 아픈 거는 내가 헤쳐나가야 돼요.
네. 네.
그래야만이 내가 하지. 아파서 누워도요, 자식이 먼 데 있는데 나한테 와서 나를 종일 간호를 못합니다.
맞아요. 네.
그래서 나이 드신 분들이나 또 뭐 사고로 이렇게 누워서 병상에 계신 분들 보면은 제가 항상 안타까워요.
네.
얼마나 힘들까. 저 고통이 얼마나 힘들까.
네.
혼자 이겨내야 되고 혼자 외로워하고 고독하고 고통받고 이럴 때, 그래, 나 혼자 스스로 해보자, 이겨내자.
네. 네.
그래서 내가 살아야 되기 때문에 그 방법들을 제시하고 또 안 걸리게, 또 사고가 안 나게 그런 방법들을 함께 나눈 거예요. 네.
네. 내년에도 계획하고 계시죠? 많은 분들이 아, 네.
내년은 LA에서 봄에 할 거예요. LA. 네.
LA에서 네, 기대해 주시고요.
네.
많은 분들도 계획하셨다가 꼭 도움받으시길 바랍니다. 네, 앞서 소개해 드린 대로 오늘은 연말 특집 2025 통증 보고서 가장 많았던 통증들 은혜로운 회복 이야기로 풀어드리려고 하는데요. 한 해 동안 다양한 통증과 불편함으로 한의원을 방문한 환자들을 대상으로 이 침뜸 치료로 회복한 사례들을 이 시간 선생님께서 네 가지로 또 정해 주셨는데요. 원장님, 올해 침뜸 치료를 받으러 오신 분들 가운데 많았던 증상을 차례대로 좀 나눠볼까 하는데 어떤 통증이었는지 먼저 소개해 주세요.
네. 네, 그 통증은 이제 일단은 그 다리에서부터 올라간다면은 이제 그 우리가 원래 이제 네 개의 증상이 제일 많아요.
네. 네.
우리 몸에서 이제 무릎, 그다음에 허리, 그다음에 어깨, 그다음에 목이에요.
아, 네.
그래서 이 네 개의 그 어떤 그 병으로 정말 고통받고 많이 오는데요.
네.
그중에서도 무릎이 아파서 오신 분들이 정말 많아요.
네.
왜냐하면은 무릎이 발병이 나면은 다리에 발병이 나면은 걸을 수 없습니다. 첫째.
그렇죠. 네.
네. 그랬기 때문에 이 무릎 관리, 그다음에 다리의 힘, 하체 근력, 이거 관리하는 게 너무 중요하거든요.
네.
그런데 다리가 병이 나면은 첫째 걸을 수가 없어요.
네, 맞아요.
그러니까 못 걸으면은 그냥 집에 주저 계시든지 병상에 계셔야 되는 거예요.
네. 네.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 근육 다 빠지고 또 결국은 이제 다리 힘 빠져서 못 걷고 이렇게 되거든요.
네. 네.
그래서 그 중에 하나 케이스를 제가 말씀드린다면 두 가지가 있어요. 오늘은 제가 이제 심한 것만 얘기해 드릴게요.
네.
뭐 여러 가지 병도 무릎도 퇴행성 관절염, 뭐 급성 관절염, 그다음에 이제 그 나이 먹으면서 연약해서 오는 하지무력증, 뭐 다리 힘 빠져가지고 그냥 못 걷는 분도 많은데요.
네.
그 중에서 수술을 해야 됐어요. 두 분이 다.
네.
한 분은 남자분이고 한 분은 여성분인데, 한 분은 남성분인데요. 관절염이 너무 심했어요.
네.
매일 골프 치고 운동하고 너무 좋아해요. 근데 수술을 일주일 후면 해야 돼요.
네.
근데 소문 듣고 저한테 왔어요. 뜸으로 가서 치료하면 좋아지더라.
네.
그래서 한번 수술을 하기 전에 뜸이라도 한번 해보자.
네.
그렇게 해서 오셨어요. 그래서 그날 침, 뜸 하고 진짜 걸어올 때는 그 누구 부축해서 걸어왔거든요.
네.
못 걸어가지고 너무 심하게 부었기 때문에. 그러고 나서 간 다음에 그 다음 날 오셨는데 잘 걸어오셨어요. 한 번 치료에.
일주일이면 수술해야 할 분이 침뜸 치료로.
네. 네.
와.
그래서 잘 걸어와서 아, 내가 그러면은 뜸을 한번 더 해봐야겠다고 수술 날짜를 한 달 뒤로 미뤘어요.
네. 그렇군요.
그리고 이제 침뜸 치료를 한 달간 하신 거예요.
네.
<laughs> 근데 너무 좋아진 거예요. 한 달 동안.
네.
<laughs> 그래가지고 다시 수술을 이제 2개월 더 연장시키고 또 치료를 받았어요.
네.
그래서 3개월 만에 깨끗이 나았어요.
수술할 필요가 없게 됐네요.
없이. 네.
와.
정상으로.
네.
그리고 딴 케이스는 여성분인데 그 이제 너무 걷기 힘들 정도로 지나다 보니까 항상 지팽이를 양쪽에 들고 다녔어요.
네.
못 걸으니까. 근데 다리도 이렇게 구부러져 가지고 굳어버렸어요.
네.
이게 필 수가 없어요. 완전히 굳어가지고.
네.
그래가지고 이렇게 약간 구부린 상태에서 걸어야 돼요. 이렇게 걷는 것도.
네.
엉거주춤. 그런데 이제 병원에서는 수술을 해야 된다고 역시 진단이 내려졌고, 근데 아는 권사님이 교회에서 나도 이렇게 심했는데 저한테 와서 깨끗이 나았으니까 가보라 했는데 1년 전에 얘기했는데 말을 안 들었어요.
네.
그분이.
네.
그래가지고 또 만났는데 왜 안 갔느냐 해가지고 이제 그래서 한번 또 찾아와 보신 거야.
네.
그래서 와 보니까 정말 심각했어요. 다리는 안 펴지지 굳어가지고 통증은 너무 심하지.
네.
뭐 그래서 한번 해보시겠어요 물어봤더니 왔으니까 해보겠다고 그러신 거예요.
네.
그래서 열심히 제가 치료를 해서 정말 이 같이 환자분하고 저와 저 믿음을 가지고 치료하자고. 왜냐하면은 병이라니까 그거는 진통제처럼 한 번에 딱 효과 있는 게 아니라 침뜸은 하다 보면 좋아지니까 하자고 좀 제가 말씀을 드리면서 따라왔어요.
네. 네.
그래서 열심히 한 보름 하시더니 다리가 펴지기 시작했어요.
그렇죠.
다리가.
와, 네.
그러더니 한 달 하고 나서 지팡이 버렸어요.
네.
그리고 물리치료를 또 갔는데 왜 이거 안 하시냐고, 이거 하면 깨끗하게 다 나을 텐데 왜 이렇게 고생하시냐고 그랬대요.
네.
근데 수술 안 한다고, 지금 좋아지고 있다고, 이건 수술할 병이에요 딱 그랬대요.
아, 그렇군요.
병행외과 의사도 그렇고 물리치료도 그렇고.
네. 신기하네요.
그래서 저는 치료 경험이 있잖아요.
네.
환자분들 많이 사례들이 있잖아요.
네.
그래서 치료가 돼요. 걱정하지 마세요.
예, 지금 원장님이 소개해드린 사례들은 주로 연세가 많으신 분들의 50대, 예.
한 분은 50대, 한 분은 60대 후반.
아, 그렇군요.
네.
그러니까 뭐 무릎 관절이라는 것이 꼭 나이가 연세가 많아서 그런 분들만 걸리는 게 아니네요.
상관없어요. 네, 젊은 분도 많아요.
그죠? 그러면 원장님, 이 증상을 가진 분들이 공통적으로 많이 하셨던 생활 습관이나 잘못된 자세가 있을까요?
네. 자세는 있죠.
네.
자세는 제가 나중에 한꺼번에 말씀을 드리는 게 더 시간이 좀 단축될 것 같아서요.
네. 아, 그럴까요? 그래요.
네.
자, 그러면
그래서 아까 그 사례 마지막으로 이제 그분이 결국은 딱 3개월 만에 완치가 됐어요.
네. 네, 수술할 필요 없이.
네. 없이 그분도.
아, 네.
네. 지금은 이제 지팡이 없이 잘 똑바로 서서 잘 걷고 그 통증도 거의 한 10% 정도만 남았어요. 다 치료가 되고 양쪽이 다 찢어졌어요.
네. 아, 네.
양쪽이 찢어져가지고 수술해야 되는 거예요, 진짜로. 근데 수술 않고 나은 거예요.
네. 와.
네.
네. 정말 이런 분들이 어려움 속에서도 침, 뜸 치료를 통해서 조금씩 회복의 길을 찾으셨다는 이야기가 아마 방송을 듣고 계신 우리 청취자 여러분들, 이런 증상을 갖고 계신 분들이 큰 힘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제 무릎 알아봤고요. 그 다음은 위로 조금 더 올라가 볼까요?
허리.
허리. 네, 허리 통증으로.
<laughs> 허리 통증도 참 많은데 허리 통증은 일상생활에서 정말 우리가 뭐 바닥에 뭐 줍다가 삐끗해서 오신 분도 있고 기침하다가 또 삐끗해서 오신 분도 있고 어떤 사고로 인해서 뭐 많죠.
네. 네. 네.
그래 나이 먹으면서 이제 나이가 들면서 이제 퇴행성 뭐 디스크도 오고 협착증도 오고 너무 많아요.
네. 네.
허리 아픈 것도.
근데 선생님, 저희 방송국에는 40대도 있고 30대도 계신데 앉아서 하는 일이 많다 보니 허리 통증이 조금 심하다 그런 분들이 몇 분 좀 계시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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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죠. 왜냐 앉아 있는 분들은요.
그러니까 나이에 상관이 없어요. 네.
주로 뭐 때문에 오냐면은 운동 부족이잖아요.
아, 운동 부족.
그리고 허리 통증은 요 옆에 옆구리에 요 방형근이라는 게 있어요.
예. 네. 네.
근육이. 그게 쪼그라들어서 아픈 거거든요. 그러니까 오래 앉아 있는 분들은 쪼그라들 수밖에 없어요.
아, 네. 네.
근데 그게 너무 심하게 아프면요. 꼭 디스크처럼 아파요. 허리 아프면 다리가 당겨서 못 걸어요.
네. 예.
그 정도로 많이 아프거든요.
자, 허리 통증 과연 어떤 사례가 있을까요?
네.
치료 사례?
네, 이것도 수술한 케이스예요.
수술을 앞둔.
수술을 해야 하는 케이스인데 한 분은 목사님이세요, 진짜로.
네. 아, 네.
목사님인데 수술을 꼭 해야 되는데 본인은 하기 싫다고 목사님이.
네.
나를 믿고 꼭 치료하겠다고 해서 오신 분이에요. 그래서 열심히 정말 딱 40번 치료받고요.
40번이요.
네.
예.
8mm 디스크가 다 튀어나왔어요.
아, 네.
그거는 수술해서 잘라내야 돼요, 원래는.
네, 네.
왜냐하면 허리서부터 다리까지 당겨서 못 걸어요.
네.
너무 아파서. 하지만 저는 또 치료 사례들이 있고 경험들이 있잖아요.
네.
그래서 그럼 같이 열심히 하자고 해서 하여튼 열심히 오신 분들은 치료가 돼요.
네.
그래서 열심히 일주일에 3번 꾸준히 한 40번 받고 그분도 깨끗이 나았어요.
아, 네.
그 목사님도. 그래서 목사님 많이 이렇게 여러분한테 많이 알려드려.
네.
제가 이렇게 얘기하면은 왜 수술할 병이 저렇게 잘 나을까? 잘 나을 수 있어요. 그래서 제가 그 수술 안 하고도 디스크가 잘 나을 수 있다는 거.
네.
또 하나는 갑자기 허리를 그 교통사고로 다쳤어요.
네.
근데 허리를 못 펴요.
아.
너무 심하게 다쳐서.
네.
근데 압박골절이 또 왔어요. 뼈가 부러졌어.
네.
12번 쪽에 1번과 12번 척추에 그 뼈가 주저앉았어요.
네.
근데 너무 아픈데 그분이 다른 데서 치료받고 한 3개월 아마 그 안 돼가지고 저한테 찾아왔거든요.
네.
너무너무 아픈 거예요. 그 3개월 동안도. 그래서 주사도 맞아보고 다 했지만 안 나와서 제가 그러면 와서 침뜸 하자가지고 뜸이 이렇게 잘 듣습니다. 염증에는 굉장히 잘 들어요.
네.
그 통증도 효과가 굉장히 좋고요. 그래서 열심히, 왜냐하면 그게 3개월 됐기 때문에 벌써 굳어가지고 휘었어요. 또 척추도.
네.
그래가지고 뜸을 열심히 뜨고 침도 놓고 자세 잡아주고 또 허리 운동하는 방법도 가르쳐주고 그렇게 해가지고 그분도 다른 데 3개월 동안 못했던 거를 저희 병원에서 한 달 만에 그냥 좋아졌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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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사례들이 우리가 일상에서 치료 안 되는 그 환자분들이 저를 믿고 찾아오신 분들이 꾸준히 치료받으면은 물론 환자마다 다를 수 있어요.
네.
더 해서 좋아질 분도 있었고 또 빨리 나을 분도 있고, 그러니까 한두 번에 내가 완치를 하겠다 이건 안 되고요.
네.
그래서 꼭 그 치료를 위해서는 시간과 어떤 투자를 해야 돼. 자기가 어떤 시간을 와서 치료받고 열심히 오셔야 되고.
네. 네, 또 선생님을 신뢰하는 마음이 있어야지 또 믿고 저희가 치료를 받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러면요.
예.
네. 그래서 우리가 허리 같은 것도 치료를 잘하고 운동법 제가 가르쳐주면 그대로 따라서 하시고 그러면은 다 회복이 됩니다.
네. 네. 네, 허리 통증을 얘기하니까 갑자기 제가 허리를 꼿꼿이 좀 <laughs> 세우고 방송을 해야겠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선생님 자세도 평소 자세도 굉장히 중요할 것 같아요.
네. 그래서 허리 통증은 사실은 아파 본 사람이만이 이해를 해요.
네.
아프잖아요. 그러면 구부릴 수가 없어. 첫째, 구부리질 못해요. 너무 땡겨서.
네.
그래서 이렇게 움직여도 그렇고 세수하려고도 그렇고 너무 아픈 거예요.
아, 네.
정말 그 허리는 몸의 기둥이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그 허리 아픈 것도 결국은 전부 염증이고 근육의 염증, 인대 염증, 힘줄의 염증, 그것만 없애주면은 통증이 사라지게 됐어요.
네. 네, 선생님 그러면 혹시 허리 통증으로 찾아오는 분들 가운데 직업이나 연령대 이게 좀 두드러진 그런 연령대 어떤 직업이고 어떤 연령대?
있어요. 네. 젊은 사람들은 거의가 보면 오래 앉아 있어서 생긴 병, 운동 부족으로 오는 병, 그다음에 사고로 교통사고나 운동하다 다쳐서 오신 분들, 젊은 분들은 그렇게 많이 오고요.
아, 네. 사고. 네. 네.
그다음에 이제 삐어서 오는 거, 예, 갑자기 뭐 뭘 줍다가 삐끗해서 오신 분들, 그다음에 이제 나이 드신 분들은 거의가 퇴행성이에요.
네.
이제 나이 들면은 뼈 마디마디가 전부 퇴행이 돼요.
네.
그래가지고 그 연골들이 다 닳아져가지고 협착이 돼요.
네. 네.
그래서 나중에는 협착 수술도 하고 뭐 디스크 수술도 하잖아요.
네.
그래서 우리가 노화를, 저는 그래요. 노화를 좀 늦춰주자, 이왕이면은.
네.
그래서 옛날 60이면 지금은 40으로 만들 수 있다. 예, 그렇게.
네. 누가 그런데 0.8을 곱하라 하더라고요.
네, 네.
<laughs> 네.
몰라요. 자, 저는 다른 사람은 모르겠고 저 같은 경우는 60이면 40으로 제가 만들어 드릴 수 있다.
예. 맞아요. 네.
제가 관리하는 방법 알려드릴 수 있다.
네.
네, 그걸 꼭 해주고 싶어요.
네.
네.
이 침뜸 치료에 대해서 더해서 환자분들이 집에서 조금 하면 도움이 되는 그런 운동법 조금 아까 운동법 간단하게 좀 소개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허리 아픈 거는요, 절대 구부리면 안 돼요.
네. 아, 네.
구부리면 다쳐요. 이게 구부린 자세, 뭐 땅에 뭐 주술러 구부리는 거, 그게 제일 허리는 안 좋고, 그냥 제가 지금 앉은 상태에서 알려드린다면은 그냥 손을 펴고, 그다음에 목을 뒤로 제끼고 뒤로 제끼면 돼요, 이렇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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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을 펴고. 네. 네.
아, 아주 간단한데요?
한 10초 정도.
예.
네, 그럼 목하고 허리가 같이 간단한 운동이 되고 허리만 또 집중적으로 하는 운동에 세 가지 있는데 그거는 제가 유튜브로 만들어 놨으니까요.
네. 아, 네. 유튜브.
나중에 예, 들어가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예. 네. 선생님, 이 허리가 아플 때 걷기 운동은 어떤가요? 도움이 될까요?
걸을 때도 중요해요.
네.
그냥 이런 스마트폰 보면서 걸으면 운동이 안 됩니다.
아, 네.
예.
걸을 때는 걷기에만 집중하기.
그렇죠. 뭐 강아지를 가서 개하고 같이 산책하면서 하는 것도 운동 안 돼요.
네. 네. 아, 그렇군요.
네.
자, 말씀을 듣다 보니 많은 분들이 한방 치료를 왜 찾는지 조금씩 이해가 되는데요. 몸의 균형을 바로 잡아주는 치료가 확실히 큰 도움이 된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믿음 안에서 이루어지는 건강한 회복, 한의사 김용석 원장님과 함께하는 한방 상담 시간입니다.
네, 연말 특집 2025 통증 보고서 가장 많았던 통증들 네 가지에 대해서 오늘 은혜로운 회복 이야기로 풀어드리고 있는데요. 우리가 무릎 통증 했고 허리 통증, 그 다음은 어떤 통증이었을까요, 선생님?
어깨 통증이 많죠.
어깨요. 네.
어깨 통증 다양합니다. 뭐 골프 치다가 다쳐서도 오고 넘어져서 다쳐서도 오기도 하고 또 팔을 많이 써서 오신 분도 있고 그다음에 나이 이제 들면서 퇴행성으로 오신 분도 있고 또 갑자기 그 염증이 생겨서 부어가지고 꼼짝 팔을 들어 올리지 못하는 사람도 있고 굉장히 많습니다.
네. 네.
근데 이제 보통 우리가 50견 하잖아요.
네.
50견은 이제 50이 되면서 퇴행이 돼서 어깨가 굳어지는 병을 50견이라고 하는데요.
네.
저 같은 경우도 그렇지만 저도 하도 환자들 많이 보고 많이 하다 보니까 저도 어깨가 그 회전근이 찢어졌어요.
네.
회전근이라고 근육 그 어깨 그 회전근이 찢어졌는데 정형외과 두 군데를 갔더니 다 수술해야 된대요. 안 하면은 나중에 너덜너덜 해가지고 마비도 올 수 있다.
아, 네. 네.
근데 저는 치료 사례들이 많잖아요.
그렇죠. 예.
그래서 치료 사례들이 많아서 저는 왜 뭘로 고쳤냐면 제가 침뜸으로 고쳤거든.
네.
제 스스로가. 그래서 지금은 이 오른쪽인데 뭐 올라가는 거 문제 없고 아픈 거 없고 매일 운동하는 지장 없고 수술 않고 깨끗이 나았습니다.
아, 네.
저 같은 경우도.
네.
그래서 환자분들은 결국은 우리가 모든 통증은 염증이라고 그랬습니다.
네.
염증이고 그다음에 찢어진 것도 붓는 것보다는 회복이 돼요.
네.
회복이 돼서 다시 내 몸은 다시 원위치로 가려고 하는 그런 힘이 있어요.
네.
하나님이 그렇게 창조를 하셨고 그래서 제가 어깨 아픈 분들만 한 3만 명 이상 치료했을 거예요.
네.
예, 그러니까 그 어깨 아프신 분들이 와서 저한테, 제가 처음에 치료할 때는요, 운동도 시키고 뜸도 뜨고 침도 하고 하지만 좀 운동시킬 때는 좀 아프기도 해요.
와. 네. 네. 네.
왜냐하면 그 굳은 걸 풀어야 되기 때문에. 근데 처음에는 할 때 저를 미워한대요. 그래서 이제 치료받고 가서 집에 가서 어깨가 올라가네 그러면 그때 나한테 감사하게 생각하는데 <laughs> 그때 그러니까 좀 인내를 가지고 이 어깨도요, 인내를 가지고 오셔야 돼요.
네. 아, 네. 예.
그래서 처음에 이만큼밖에 안 올라가는데 그 다음에 이렇게 올라가고 또 이렇게 올라가고 이렇게 차츰차츰 이제 정상으로 올라가요.
네.
예, 그게 이제 정말 환자분한테는 좋은 거죠. 그리고 잘 때 너무 많이 아파요, 어깨 통증은. 그래서 예, 잠을 못 자요.
예. 옆으로 못 자겠네요. 어깨 아프면. 예.
그래서 어떤 분 막 드라이기로 막 쏘이고 앉아서 자는 주무시는 분도 있고 그래요.
아, 네.
하지만 정말 모든 건 염증이라는 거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예. 네.
근육의 염증, 인대 염증, 그다음에 찢어져서 그 주위에 생기는 염증.
네.
그 통증을 없애는 거는 침하고 뜸이에요. 근데 그걸 하면은 통증이 가라앉기 시작해요.
아. 네. 네.
일단 통증이 없으면은 올리는 거가 편해져요.
네.
그러면서 또 회복이 돼요.
네.
그러면서 운동하면서 근육이 생기면서 다시 원위치로 돌아간다는 얘기예요.
아, 지금 말씀하실 때 어깨 통증 환자만 3만 명을 보셨다고 얘기해 주셨는데 치료 과정에서 특별히 기억에 남는 그 환자 사례가 좀 있을까요?
네. 네. 있습니다. 그분은 어깨 때문에 너무너무 아파서 저한테 왔다가 이제 본인이 한 번, 두 번 해보고 안 낫다 생각을 하는 거예요.
네. 네.
그래가지고 한국으로 갔어요. 한국 가서 치료하려고 아예.
네.
그래가지고 한국으로 돌아가서 한국에서 치료를 했는데 안 났어요.
네.
안 나가지고 또 하나를 더 얻어서 왔어요. 양쪽에 다 아팠어요. 이것 때문에. 왜냐 한쪽이 아프니까 이쪽만 썼을 거 아니에요.
아, 네. 아, 그렇군요. 예.
그래가지고 우울증이 왔어요.
네.
그래가지고 다시 LA로 나한테 자자 해가지고 저한테 찾아오셨어요.
네.
그때 너무 미안했다고 제가 못 믿고 와서 다시 치료하자고 치료해달라고 오신 거예요.
네.
그래서 본인이 그때는 열심히 정말 다니셔가지고 <laughs> 그래서 깨끗이 나왔어요.
고치셨어요? 아, 네네네.
그러니까 한국까지 갔다 오셨어요. 진짜로 가셔서 우울증까지 더, 너무 오래 아프면요, 사람이 depression이 됩니다.
네. 네. 네.
네, 그래서 그분도 지금 깨끗이 나았고, 저희가 이것도 유튜브에 많이 올려놨어요.
네.
어깨 아픈 분이요. 또 한 분 중에 하나는 정말 스푼을 이렇게 밥을 못 먹었어요.
네.
이게 없으니까 너무 아파서 막 손을 이렇게 올리다가 아프면 숟가락 놔버려야 돼.
들 수가 없어서. 네.
그리고 너무 아팠는데 그분 남성분이신데 그분도 깨끗이 나은 거를 제가 유튜브에 올려놨습니다.
네. 그렇군요. 네. 자, 2025년 통증 보고서 가장 많았던 통증들 은혜로운 회복 이야기로 나누고 있습니다. 무릎 통증, 허리 통증, 어깨 통증까지 알아봤고요. 이제 마지막 하나 어떤 통증일까요?
목 통증입니다.
목 통증.
목 통증은 뭐 잠자다가 잘못 자고 일어나면은 목이 안 돌아가죠.
예. 왜 담 걸린다 하는 거도 예.
예, 예. 그게 낙침, 그것도 엄청 아프죠. 운전도 못 해요. 그래서 오신 분들은 거의 뭐 제가 한두 번 정도면 거의 좋아지고요. 그런 경우는 이제 제일 심했던 건 뭐냐면은 디스크예요. 목 디스크. 목 디스크는 어디가 아프냐면요. 첫째, 날개 쭉쭉 그쪽이 아파요. 너무 아파요.
날개 축지라.
예, 거기가 아파요.
아, 예.
그 부위가 아파요.
네, 네.
그리고 심하면 팔이 저려요.
네.
그래서 어떤 분은 그 자면은 더 저려요. 너무 그 밤에 못 자요. 너무 많이 저려요. 통증이 심해서. 그래서 제가 목 디스크 환자분들이나 이런 분들은 이제 열심히 똑같은 거예요.
네.
치료를 열심히 저한테 오시면 단기적으로 치료하고 운동 방법을 알려드리고 열심히 아픈 부위를 빨리 없애는 뜸도 떠드리고 그렇게 치료를 하거든요.
네.
그래서 우리가 기와 혈을 소통시키면서 염증을 없애는 게 이제 침뜸이거든요.
네.
그래서 한 분 그 여성분인데 이분은 너무 아파서 밤에 못 주무셔가지고 그 샌프란시스코에 사신 분이에요. 그래서 일부러 차 타고 오셨어요. 너무 아프니까.
네. 네.
그래서 그 교통사고 나가지고 목 디스크 왔는데 그래서 처음에 와서 침뜸 하실 때요. 한 며칠을 못 주무셨는데 그 치료 받는 순간 침뜸하면서요 주무시더라고요.
네.
너무 시원했다고.
네.
그래서 그분도 목 디스크 치료 사례도 많습니다.
자, 네.
네.
자, 시간 관계상 뭐 다 소개해드릴 수는 없습니다만 선생님 좀 정리해 주세요.
<laughs> 네.
2025 통증 보고서 가장 많았던 네 가지 이렇게 소개를 해 주셨는데 통증의 경우 침뜸 치료와 함께 병행했던 효과적인 생활 습관 운동법 좀 간략하게 좀 마무리 의미로 소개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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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운동은 제가 이렇게 어떤 모션을 취해야 되니까 지금 방송을 하는 상황에서는 굉장히 어렵고요.
네. 네. 네.
아까 목하고 허리는 간단하게 제가 이렇게 해드렸고, 그리고 무릎은 계단을 절대 다 걸으면 안 돼요.
네.
계단 오르거나 내리거나 그러면 안 돼요.
아, 네. 네.
그리고 쪼그리는 자세 안 되고요. 그리고 어깨는 제가 말씀드리지만 절대 골프 하시지 말아야 되는데 골프 치신 분들은 절대 합니다. <laughs> 하지 말아도.
네.
<laughs> 예, 그러니까 그거는 어쩔 수가 없고요. 그래서 어떤 그 목이나 어깨나 허리나 무릎이 어떤 지장을 주는 운동을 피해야 된다는 거.
피하고요.
네. 그건 시간 관계 없으니까 제가 언제든지 저희 병원에 오시면은 다 이렇게 설명을 드릴 수도 있고 또 방법도 다 가르쳐 드릴 수 있어요.
네.
네.
네, 오늘은 연말 특집 2025 통증 보고서 가장 많았던 통증들 은혜로운 그 회복 이야기로 함께 나눴습니다. 아, 그리고 올해 선생님 사실상 마지막 시간이에요. 물론 내년에도 오시겠지만 마지막 시간인데 우리 원장님께서 앞서서 잠깐 소개해 주셨는데 특별한 선물을 또 가져오셨죠.
네. 네.
원장님이 직접 지으신 찬양을 우리 청취자 여러분들과 함께 나누면서 맺을까 하는데요.
네.
이 찬양을 좀 조금 소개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4개의 찬양을 만들었는데요. 하나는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여 내가 주를 사랑합니다. 이 찬양 하나 하고요.
네.
그거는 제가 아플 때마다 그 고백을 했어요.
네.
그리고 하나는 내가 그래도 아픈 가운데서도 이겨낼 수 있는 거는 이거 있었어요. 항상 기뻐하라.
네.
그리고 아플 때 기도하고 그리고 매일 삶에 하루를 기적이니까 감사했고 범사에 그걸로 만든 찬양이 있어요.
네. 네.
네. <laughs>
너무 감사합니다. 아, 은혜로운 마음으로 지으신 찬양들 유튜브에 검색하시면 또 들으실 수가 있으신데요. 원장님의 고백처럼 우리의 몸의 회복뿐만 아니라 마음과 영혼의 회복을 허락하시는 하나님을 이 찬양 속에서 다시 한번 느끼게 되실 거라 믿습니다. 지금까지 건강상담 오늘은 연말 특집 한 해 동안 침뜸 치료를 가장 많이 받은 질환을 중심으로 김용석 한의원의 원장님 모시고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원장님 오늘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